아, 꺼져라.
<laughs> 쩌는데?
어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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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버려.
드랍 아이템. 오, 야, 카메라. 뭐야? 야, 이 누구야, 이거?
아, 소중한 좀 미친.
아니, 미친 새끼야. 아니, 일로 오라고, <laughs> 씨발, 찍어야 돼. Q.
어?
Q. 어.
야, 지금 찍는 거 맞냐?
아니, Q. 아니, 병!
아, 우리 폐하 체험하러 온 거지?
가자, 가자. 야, 기다려. 야, 야, 멈춰, 멈춰.
여기 내려가야 되냐?
가지 마. 어?
냐?
뭐야, 이거 뭐야?
야, 소중한 어디가?
아니네. 서중환!
중환.
뭐야, 열렸어.
엠메?
뭐야? 서중환!
서중환. 안 내려왔는데, 서중환?
야, 기다려. 야, 상혁, 여기 찍고 가자. 야, 중환이가 사라졌다로 찍자. 오케이. 하나, 둘, 셋, 액션!
큰일 났어. 폐급 중환이가 사라졌어.
중환이 어디 갔어? 어! 여기서 한 샷. 뭐, 뭐, 뭐?
예! 야, 야, 람머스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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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람머스인데? 뭐야?
야, 람모스 뭐야?
뭐, 뭐, 뭐?
아! 제껴!
도와줘, 도와줘!
제껴, 제껴, 제껴!
유튜브 각, 오케이!
얘들아 어딨어? 얘들아.
헤헤헤헤. 어, 야, 필름 다 됐다. 야, 가자. 보자. 야, 이 미친 새끼 혼자 육십 미터 쳐갔어.
여, 여, 어?
뭐야?
봐봐, 여기 봐, 적혀있어. 야, 버려. 빨리 출발.
버려, 버려, 버려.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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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야, 출발. 가자.
어!
아이고,
버려.
버려, 버려.
카메라를 비디오 추출기에 넣으세요. 이건가?
집, 집, 집.
거의, 오, 뭐야. 다 액션.
큰일 났어. 아, 폐급 준환이가 사라졌어.
중환이 어디 갔어? 어, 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내 귀.
뭐야, 뭐야, 뭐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씨발.
뭐, 상효. 여기서 한 샷.
어, 뭐야.
<laughs> 뭐야, 뭐야,
야, 야, 람머스다. 람머스인데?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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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람모스 뭐야?
찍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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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혀.
유튜브 각, 오케이.
반대로 간다.
유튜브 각, 오케이. 유튜브 각.
뭘 찍은 거야, 씨.
아, 일어나, 이 개새끼들아.
<laughs>
아, 어떤 새끼냐 이거?
야, 사, 사, 사자, 사자, 사자. 기다려봐. 이거 이, 이모트를 사면은 그거래, 그, 사람들이 많이 본대. 아, 뭐해?
그, 그 막 뭐 춤, 그 뭐 춤춘다는데?
뭐해? 아니, 야, 어떤 새끼가.
나 아니야.
오케이, 됐다. 야, 가자, 가자.
뭐냐?
이거 춤추는 거. 내가 배경 저거. 야, 이걸로 가자, 이걸로 가자.
야, 이거, 야, 이거 좋다, 이거 좋다, 이거 좋다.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 셋박대 유튜브 오늘 폐가 체험 해볼 건데요. 자, 긴말하지 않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액션!
자, 저희가 지금 폐가에 도착을 했고요. 한번 안에 뭐가 있나 관찰해 보도록 할게요. 가서 갑시다.
저, 가, 가죠.
에, 다이빙!
다이빙!
야, 녹화, 야, 야, 이제 여기 사샷. 기다려. 예상샷. 찍어, 병신아.
찍고 있어.
<laughs> 아, 이거 빨리 와.
자, 자, 저희가 내부에 들어왔고요. 안은 생각보다 깨끗한 것 같습니다. 갑시다. 야, 사람 뼈! 찍어, 찍어, 찍어! 사람, 여러분, 사람 뼈를 발견했습니다.
어, 뭐야?
사람 뼈를! 그건 진짜 사람 뼈일까요? 어떡해!
<laughs> 씨발.
오케이, 가자.
<laughs> 어!
와! 찍어, 찍어, 찍어!
에! 찍고 있어, 찍고 있어.
뭐야, 뭐야, 뭐야?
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야, 야, 찍어, 찍어, 찍어!
야, 니,
뭐야, 뭐야, 뭐야!
오유.
야, 야, 니 뼈냐?
어디, 어디, 어디?
오유! 뭐, 뭐, 뭐.
야, 니 뼈야?
어?
이거 니 뼈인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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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야, 나, 야, 나 찍어봐, 나 찍어봐. 어, 오케이. 여러분, 방금 보셨나요? 정말 무서워요. 정말 무서워요. 이거 어떡해? 뭐야, 이거? 귀여운. 여러분, 이게 뭘까요? 이건 제가 보기엔 용근이 똥꼬 같습니다.
어, 그거. 아, 근데 생각보다 잘 만들었는데?
야, 뭐가 있는 게 없다.
오!
아!
어, 어, 웃기, 왜 이래, 왜 이래.
뭐해 이 새끼야.
아이, 씨발. 야, 부딪히면 피다 있는구나.
아! 액션!
자, 여러분, 지금 이제 저희가 다 둘러봤는데 이제 더 이상 뭐가 없는 것 같아요. 다시 돌아가 보도록 합시다.
쿵쿵거려.
가자. 네.
뭔 소리야?
아무 소리도 아니야.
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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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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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에!
야, 기다려봐, 야, 야, 기다려봐. 야, 나 찍어봐, 나 찍어봐, 나 찍어봐. 자, 여러분 방금 보셨나요? 정말 대단한 곳이군요, 여긴. 박수 드리겠습니다.
정말 엄청, 아, 쟤 아까 괜찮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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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더 찍어.
그게 갑자기 앞에서 뛰어오네.
아, 필레 다 썼어. 씨발, 새끼들.
야, 야, 얘, 얘, 야, 얘, 얘, 얘 계속 오는데?
잘 있어라, 이 형은!
잘, 잘 있어라 이 형은.
어. 그럼 여기서 이제 그 씨디 나올 거임. 오, 났다. 야, 가자, 가자. 뭐야? 가자, 가자.
야, 이 개새끼들아.
아, 이 형 뭐해?
아이고, 아이고. 아, 이 형은 뭐해? 너 때문에 병원비 청구서 됐잖아.
아니, 마지막에 걔가 나한테 뛰어왔다고, 개 달려들었다고, 걔가.
아. 야, 야. 야, 닥치고 이거나 봐, 닥치고.
액션.
<laughs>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 셋박대 유튜브 오늘 같이 한번 해볼 건데요. 자, 긴말하지 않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액션!
자, 저희가 지금 폐가에 도착을 했고요. 한번 안에 뭐가 있나 관찰해 보도록 할게요. 가서 갑시다.
아. 다이빙!
여기 사샷 기다려. 여기 사샷 찍어 병신아.
찍고 있어.
자, 자, 저희가 내부에 들어왔고요.
아, 이거 빨리 와.
안은 생각보다 깨끗한 것 같습니다. 갑시다. 사람, 여러분 사람 뼈를 발견했습니다.
어, 뭐야, 오.
사람 뼈를. 아, 여기서 하나 나오지.
진짜 사람 뺄까요?
여기서.
어떡해. 어, 찍어, 찍어, 찍어.
에, 찍고 있어, 찍고 있어.
뭐야, 뭐야, 뭐야.
야, 잠깐만, 잠깐만. 야, 야, 찍어, 찍어, 찍어.
야, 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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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야, 니 뼈냐?
어? 어디 어디 어디?
오유.
야,
오케이.
아니 아니 난 저거 못 봤는데?
여러분 방금 보셨나요? 정말 무서워요. 정말 무서워요. 이거 어떡해. 가... 여러분 이게 뭘까요? <laughs> 저거 뭐야? 자, 여러분 지금 이제 저희가 다 둘러봤는데 이제 더 이상 뭐가 없는 것 같아요. 다시 돌아가 보도록 합시다.
쿵쿵거려. 야, 뭐야, 뭐야, 뭐야,
<laughs>
뭐야, 진짜 아닌데 저거 뭐냐?
챙겨, 챙겨, 챙겨.
저 새끼 뭐야, 저 새끼 뭐야.
챙겨, 챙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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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끼지 말고 일단.
뭐야, <laughs> 저 뭐 하는 거야?
자, 여러분 방금 보셨나요? 정말 대단한 곳이군요, 여긴.
대, 정말.
박수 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어.
아이 씨발 잠자라고 이 개 씨발놈아.
아니 서중환이 안 자고 있다고 얘.
아니 서주환 이 씨발 똥구멍 찢어버릴까?
아, 내 자리에 나와, 용근.
아비.
나와.
빨리 자라 이 새끼들아.
아이 자.
지.
야 서중환 이거 마우스 휠 하면은 그 확대돼 화면. 야 기다려.
아,
야 여기서 한 컷 찍자 여기서.
쓰리, 액션!
자, 여러분 지금 저희가 어제 왔던 곳에서 또 와봤는데요. 자, 오늘은 또 뭐가 나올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갑시다.
정말 무서워.
다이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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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피 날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야, 찍어 찍어 찍어.
미션 임파서블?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빰빰빰빰빰빰.
진짜냐?
야, 야, 한 방, 야, 한 방당 죽는, 죽는 거 같은데?
아, 뒤졌어 저 새끼?
병신. 야 우리 카메라 어떡해. 야 우리 카메라.
아니.
야, 상현 뒤.
야 화면 어...
뭐지? 왜 사람 뼈가 있지?
뭐야, 이거 이거. 님들 이거 뭐예요?
혹시 옛날에도 우리 말고 왔던 사람이 있는 것인가?
<laughs> 씨발.
그러니까.
<laughs> 존나 그냥 고고학자네.
아래 나 하나 있어.
오케이 오케이. 나 삼 퍼센트 삼 퍼센트.
그래.
이거 손전등 잃어버리면 안 되는데 이거 돈으로 사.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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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야야!
무슨 뭐야? 뭐야? 뭐야?
예,
뭐야? 뭐야? 있어?
여러분들 여러분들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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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왜 안 찍어 카메라? 씨.
뭐 거기 뭘 쏘는 쏘는 괴물 있어요?
야, 종이를 아, 야, 저기.
어, 진짜 무섭게 생겼네.
야야야, 한 마리 더
야, 죽어, 죽어!
에.
있어, 한 마리 더 있어. 얘 뭐야, 얘 뭐야?
하, 야, 이 새끼 걸렸다.
어이구, 야, 영근이.
아이고. 아이고.
예, 됐다.
야, 야, 이 새끼도 걸렸어.
야, 이 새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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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거.
오.
얘 죽겠는데?
산소!
그러니까 얘 진짜.
산소!
<laughs>
어?
어?
얘 문, 야, 문을 닫으라고.
아니, 문을 닫아라, 이 새끼야. <laughs> 아니, 문을 닫아라.
뭐해?
아이, 아니.
아니, 위에 써있잖아. 어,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오, 그래, 그래. 출발, 출발, 출발.
그래, 그래. 화면 전환 되는데.
아, 그런 거 있어?
어, 야, 나.
일단 가자, 가자. 자, 여러분, 지금 저희가 어제 왔던 곳에서 또 와봤는데요. 자, 오늘은 또 뭐가 나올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갑시다.
에이.
다이빙! 아, 아, 아.
아,
야, 찍어, 찍어, 찍어.
미션 임파서블?
뭐 이거?
뭐야, 이거?
미션 임파서블이네?
빰빰빰빰빰빰.
<laughs> 아우, 안쓰러운 것들, 뭐 하는 것들인지 진짜 모르겠네요, 참. 어, 뭐야.
이거 뭐야?
니 닮았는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laughs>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거. 뭐지? 왜 사람표가 있지?
뭐야, 이거, 이거, 님들 이거 뭐예요?
혹시 옛날에도 우리 말고 왔던 사람이 있는 것인가?
야,
고고학자야, 고고학자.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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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야, 야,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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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개 무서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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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이런 애가 있어?
여러분들, 여러분들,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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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뭐, 뭐, 거짓, 뭘 쏘는, 쏘는 괴물이 있어요. 와, 진짜 무섭게 생긴 괴물인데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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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마리 더 있어, 한 마리 더 있어. 이게 뭐야?
걸렸다. <laughs> 아, 나 여기서 이제 개, 여러분, 결국엔 저 혼자만 남고 친구들은 다 사라졌어요.
아!
야, 안 돼!
야, 야,
야! 야!
야, 안 돼!
개많아, 시청자.
안 돼!
안 돼!
뭐야, 아, 야, 뭐야, 부족해?
일단 자자.
시청자?
왜?
오, 딱 백 명.
백 명.
좆됐다!
안 돼!
아이, 자, 이 새끼야, 뭐해?
아이, 잘하고.
야, 이 씨발. 아! 요즘 인스타에서 유행하는 항공샷. 항공샷. <laughs>
야, 저쪽 앞으로 가자.
너무 깨끗한데?
야, 뼈다, 뼈.
어.
생각보다 아주 깨끗합니다, 여러분.
아, 뼈 너무
자, 그러면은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뼈를 가졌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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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뭐야, 얘 뭐야, 얘 뭐야, 얘 뭐야?
뭐, 뭐, 뭐.
왜, 왜, 왜? 야!
에!
야!
람모스, 람모스, 람모스.
야, 이거 왜? 어, 용그. 자, 여러분, 여기 라모스와 뼈도 같이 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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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뭐. 뭐, 뭐, 뭐.
두 마리야! 두 마리야!
아, 대답이다. 이거, 이거 대답이야, 대답. 아!
야, 내 중간이를 바치자.
야, 이거 왜 플래시 안 비치고 깜네?
중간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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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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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야, 안 돼, 내, 야, 우리 카메라.
어, 이런 곳이 있구나.
아이고, 성공하네.
아, 상규 나랑 셀카 한장 찍자. 일로, 일로.
히히, 뿌이.
자, 여러분, 마지막으로 V. 오, 가자. 준비되면 말해, 꽂을게, 이거.
오케이, 야, 가자, 해보자, 해보자.
스푹튜브. 하나, 둘, 셋. 항공샷. 가보겠습니다. Let's go!
진영이 캐시 메이스긴 해.
맞긴 해.
당연히.
주한씨, 그럼, Let's go! 뭐, 어떻게 될까? 아!
뼈다, 뼈.
어.
생각보다 아주 깨끗합니다, 여러분.
아, 뼈 너무.
아!
람머스, 람머스, 람머스.
람머스다!
어, 용근. 자, 여러분, 여기 람모스와 뼈도 같이 있습니다.
어, 예. 잡힌다, 여기서 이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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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두 마리야!
올라오는 거 봐.
야, 확실히 다이빙이라서 그런가 번식이 빠르네?
아, 찍어봐. 자, 여러분, 정말, 정말, 대단합니다. 이거, 이거 대단해요, 대단.
이제, 이제!
아!
야, 그래, 치명! 아, 아.
야, 얌전하다.
여기 주세요.
<laughs> 커플샷이라니까.
여기 주세요.
오케이. 저 뭐야, 저거 뭐야.
차라리.
자, 여러분, 마지막으로. <laughs>
아유, 이씨.
아니, 씨발, 뭐야.
왜 마지막으로까지만 하냐.
이게 뭔 족같은 내용이야. 아, 아, 오늘도 정말 피곤한 하루였어.
아우, 힘들었다.
빨리 자라.
아, 나와, 이 새끼야!
아이, 아이, 자리 같은 거 없어.
나와.
그냥 자. 자, 여러분, 그럼 가봅시다. 다이빙! 여러분, 너무 무서워. 그러니까 V.
글쩍글쩍. 누구?
오, 예, 예, 예.
야,
용근! 야, 용근!
어?
야!
뛰어볼게!
야, 골로 가면.
아, 씨발!
야!
이 미친 새끼. 어, 씨발! 너, 아, 아.
거기 피해.
여러분, 이게, 이게 뭔데, 이 새끼? 주환이 버려, 주환이 버려. 뭔데, 이 씨발. 야, 비춰, 카메라 비춰. 야, 야, 찍을게. 오오오, 말, 막 뭘 쏴. 오. 여러분, 유튜브 가, 오케이. 유튜브 가. 거미와 한샷.
와,
여러분, 거미 손에 걸렸어. 아이, 아이, 씨발. 세상에, 뭔 소리야.
야!
저, 뭔 소리야. 구하러 갈게.
아! 아!
주아! 주, 야, 주환이 죽었. 주아! 그래도 이건 못 참지. 거미와 한샷.
여러분 정말 위험했지만 전 살아남았습니다, 여러분. 거미줄에 걸렸어요. 거미 임팩트가 너무 컸어가지고. 야, 이 미친 새끼 문 열어! 내가 열 수 있잖아. 자, 여러분 그럼 가봅시다. 다이빙! 둘, 셋. 여러분 너무 무서워. 그러니까 V.
형.
용아! 용!
용근! 야, 용근아!
어? 어?
어.
죽었. 이 미친 새끼. 어, 씨발. 너, 아, 아.
거기 이게.
여러분 이게 뭐, 이게 뭐. 이렇게. 오, 막, 막 뭘 쏴. 오. 여러분 유튜브 각 오케이.
어, 띠, 띠, 띠.
<laughs> 유튜브 각 거미와 한샷.
박치.
와, 거기.
여러분 거미줄에 걸렸어.
아!
<laughs> 야, 중앙에 죽었. 중앙. <laughs> 그래도 이건 못 참지. 거미와 한샷.
아니, 씨.
여러분 좀 위험했지만 전 살아남았습니다, 여러분. 거미줄에 걸렸어요.
저, 그,
꺼줘. 미친 뭐해? 아이씨.
아이씨.
야, 딱 채웠다. 가자.
몇, 몇 명이야? 일 점 일, 일 점 일 케이 나왔네.
어, 딱 쳤어.
야, 여기서 녹화 끊자. 끝, 끝. 용. 아, 일로 와. 야, 야, 일자로 서, 일자로 서봐, 일자로. 일자로 서봐. 서줘. 아이, 어! 이냐라 일자로 서. 크로마키 보이게 하교. 그렇지. 이용근, 아이, 어! 장애인 고아 새끼.
야, 이 개새 왜 나한테만 치.
아니, 야, 딱 뒤에, 아니, 밀지 말고, 이 씨발, 남자 좀.
아니, 가만히 있어, 이 티.
아니, 서중 앉아.
아이, 천애고가 새끼야.
아, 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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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케이, 야.
하지 마.
오케이, 찐.
야, 야, 야. 서중아, 니 앉아있고, 이, 야, 용근, 용근이랑 상혁 일어나 있어.
오케이.
그리고 너 서중아, 너 앞에 보고 있어. 서중아, 너도 일어나봐. 아니, 그리고 좀 옆으로 가봐. 그, 그 가운데로 가봐, 가운데. 아니, 병신이잖아. <laughs> 뒤로, 뒤로.
아니, 개.
뒤로.
아, 나와, 나 안 보여.
좀, 좀 오른쪽, 좀, 어, 좀 오른쪽, 좀 오른쪽.
아니, 아니, 그냥 병신이잖아. 뒤를 보고 이동하면.
그, 아니, 이, 이 형은 가만히 있었어. 아까 했던 거.
아니, 안 보이잖아, 용근, 씨. <laughs>
아니야.
아니, 좀, 아, 이용근이 고아 새끼야.
나와, 그냥 죽어, 그냥 죽어.
아, 좀 제발, 진짜.
썸네일 하나 찍는데, 이
야, 가만히 있어봐. 아니, 좀, 크로마키 보이게 뒤로 꺼지라고, 이 씨발, 놈들아.
아니, 이 형은 왜 자꾸 미는 거야?
아니, 서중환이 밀잖아.
아, 빨리 좀 해라.
야, 니네 진짜, 진짜 가만히 있어봐.
아, 봐봐, 또 움직이잖아, 얘.
아니, 야, 좀. 아니, 서중한 옆으로 가. 어, 여기 다 보고 있어. 아니, 왜 안 고 있어? 오케이, 야, 하나, 둘, 셋. 아이, 씨발년아.
아이, 어! 네.
아이, 뭐하냐. 오케이, 됐다. 이 스크린샷 하고. 오케이, 끝. 씨발 새끼들.